간식 선택할 때마다 고민이 많지 않으신가요? 먹고 싶기는 한데 맛이나 영양이 걱정된다면 늘 선택의 갈림길에 선답니다. 특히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이 좋지만 그래도 맛있고 든든한 것이 필요하죠. 그래서 실패 없이 선택할 제품이 필요하다고 느끼게 되더라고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그렇게 고민을 덜어주는 신제품입니다. 경주 황리단길 십원빵 치즈와 단팥이 조화를 이루는 제품으로 각각 120g씩 3개가 들어있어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느낌이 일품이며 천연치즈와 통팥을 사용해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먹기 좋은 간식이죠. 이 제품은 재구매율이 높아 많은 사람들의 입소문을 탄 제품입니다. 특히 이렇게 맛있을 수 있구나라는 후기가 많아 여러분들도 한번 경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간식으로 어떤 걸 선택할까 고민이 많았던 분이라면 이 제품으로 고민을 덜어보시길 바랍니다. 특별한 가격에 품질 좋은 간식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